당진 양반촌에 우아한 귀부인이 어여쁜 외동딸과 몸종을 데리고 이사왔다. 솟을 때문에 번듯한 열두 칸 기와집을 사서 안방에는 통영 자개농에다가 남종화 열두 폭 병풍을 두르고 비단보료에 앉아 사군자를 쳤다. 대감 남편이 이승을 하직하자 그 부인은 한양을 등지고 이곳 당진에 내려와 자리를 잡은 것이다. 외동딸 은지는 꽃다운 열여섯 살, 매파들이 들락거리기 시작했다. 여기저기 신랑감들이 나타났지만 귀부인의 마음이 기울어진 곳은 이 초신의 맏아들이었다. 혼담이 무르익었다. 꽃 피고 새 우는 춘삼월 열이튼 날로 혼례 날짜까지 잡았다. 어느 날 신랑의 고모라는 여자가 매파와 함께 귀부인을 찾아왔다. 정중하게 서로 이마가 맞닿을 듯이 인사한 후 다과상을 마주하고 앉았다. 대감께서는 어떤 자리에 계셨는지요? 승지로 계셨습니다. 어느 승지로 봉직하셨는지요? 도 승지는 아니고 에, 에우 승지였습니다. 신랑 고모의 질문에 귀부인은 벌써 땀이 났다. 고인의 존함이 이자 성자 문자라 하셨지요? 네, 고성이 씨 무슨 파지요? 신랑 고모가 떠나간 후 귀부인은 매파를 불러 다시는 그 집 사람들을 데려오지 말라고 호통쳤다. 보름 후에 매파가 찾아갔을 때는 대문이 잠겨져 있고 인기척도 없었다. 사월 초파일 한평의 혼불사에는 발 디딜 틈이 없었다. 가장 바쁜 사람은 주지스님도 아니요 상자스님도 아닌 여신도회 회장인 목어랭 보살이다. 한양에서 내려와 한평의 터를 잡은 그 부자 과부는 종로에서 큰 포목점을 하다가 여동생에게 맡기고 이곳에서 재가불자로 살며 혼불사에 큰 시주를 해 증축보수로 절을 새로 짓다시피 했다. 목어랭 보살이 혼불사의 기둥일 뿐만 아니라 한평의 유지가 됐다. 초파일에 모두가 말했다. 목어랭 보살님, 연등 좀 봐주세요. 목어랭 보살님, 이 시루떡을 어떻게 할까요? 목어랭 보살은 몸은 바빠도 마음은 뿌듯했다. 심지어 주지스님도 혼자 결정 못하고 목어랭 보살에게 물어봤다. 그때 이모 하고 부르는 소리가 났다. 목어랭 보살이 깜짝 놀라자 온 사람들의 시선이 쏠렸다. 목어랭 보살이 그 여자를 끌고 아무도 없는 산신각 뒤로 갔다. 너 여기 웬일이냐? 나 여기서 멀지 않은 용성리에 살아요. 이모는 여기 웬일이세요? 연등 아래 탑돌이를 하고 밤늦게 두 사람은 한평 읍내로 내려와 목어랭 집으로 갔다. 두 사람의 기억은 십육, 칠 년 전으로 돌아갔다. 추월관은 제물포에서 가장 큰 기생집이었다. 목어랭은 기생의 우두머리인 행수기생이었고 이모라 부르던 여자는 그 아래 기생 동매였다. 두 사람은 일 년 남짓 함께 일하다. 행수기생은 그 집을 떠나 한양으로 올라가 기생집을 차려 억수로 돈을 모았다.
동매가 물었다. 그런데 왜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이모? 딸년 하나가 홍기가 차서 멀리 당진으로 내려가 양반 행세를 했네. 양반집에 시집을 보내려고. 그러곤 허허 웃었다. 양반집하고 정혼하고 혼례 날짜까지 잡았는데 우리 집 내력을 꼬치꼬치 캐물어 야반도주에서 여기 한평까지 내려왔어. 너는 여기 왜 내려왔느냐? 동매는 한참 뜸을 들이다 말했다. 나는 아들이 하나 있어요. 눈 밑에 자글자글 주름도 져 고향 용성리로 내려왔지요. 그러자 목어랭이 말했다. 여기서도 종로에서 포목점 한다고 거짓말을 해놓아버려서 들통이 날까봐 발 뻗고 못 자겠다. 거짓말하고는 못 살아. 여기저기서 중매가 들어오는데 모두 고개를 저었다. 네 아들은 몇 살이냐? 열다섯이요. 지금 뭘 하냐? 제 외조부한테서 받은 논밭이 삼백여마지기라 머슴 둘 데리고 농사짓지요. 소작도 주고. 목어랭은 속으로 생각했다. 자기 딸은 열여섯 살, 동매 아들은 열다섯 살, 짝이 맞았다. 어느 날 목어랭이 용성리 동매네 집에 놀러갔다. 신랑감을 보려고. 동매 아들이 가까이 오자 목어랭은 얼이 빠진 듯 휘청거리더니 쓰러질 듯 동매에게 안겼다. 목어랭은 방에 가서 드러누웠다. 바로 일어나 앉았다. 놀란 동매가 꿀물을 타왔다. 저 애 아비가 오진사냐? 어떻게 알아요? 동매가 깜짝 놀랐다. 제물포의 한량, 오진사. 목어랭의 딸과 동매의 아들은 남매처럼 닮았다. 남매처럼이 아니라 남매였다. 암행어사가 한밤중에 영주 관아로 쳐들어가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옥이다. 뒤따르던 사또와 육반관속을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옥을 지키던 옥졸도 내보낸 뒤 창살을 사이에 두고 죄수 한 사람 한 사람을 면담했다. 모두가 창살에 매달려 하나같이 자신은 억울하다고 아우성인데 두 사람만 창살에 다가오지도 않고 구석에 쪼그려 앉아 얼굴을 바닥을 보며 어깨를 들썩이고 있었다. 암행어사가 기이하게 여겨 자세히 보니 둘 다 댕기 머리에 덩치가 왜소하기 그지없었다. 옥졸을 불러 두 사람을 동원으로 데려오도록 명했다. 밝은 불빛 아래 드러낸 모습은 어린 머스매들이었다. 몇 살이냐? 암행어사가 물었다. 열두 살이요. 아홉 살, 흑흑. 형제가 울음을 멈추지 못하자 사또가 기막힌 사연을 풀어놓았다. 형제의 아버지는 병자호란 때 전사했다. 두 형제는 장차 군인이 돼 아버지의 원수를 갚겠다며 나무칼을 휘두르고 활을 만들어 쏘며 산과 들을 휘젓고 다녔다.
그날도 이들은 전쟁놀이를 하고 있었다. 물론 사람이 다칠세라 화살촉은 뭉툭했는데 그때 마침 산자락 길을 지나던 말의 콧잔등에 화살이 맞았다. 놀란 말이 펄쩍 뛰는 바람에 말을 타고 가던 유진사의 아들이 떨어져 다리가 부러졌다. 진사의 아들은 열세 살로 부러진 오른쪽 다리에 부목을 대고 집에 누워 있었다. 두 형제가 유진사 집에 가서 싹싹 빌고 그의 어머니도 하루도 빠짐없이 유진사 집에 가서 머리를 조아렸지만 소용없었다. 쌕쌕 독을 쓰고 누워있는 유진사 아들의 주장은 딱 하나, 활을 쏜 놈도 다리가 부러져야 한다는 것이다. 유진사네는 천석군 부자에다 한양의 백형은 판서라 이고을 사또도 유진사에게 머리를 조아리는 처지다. 두 형제의 어머니가 유진사의 안방마님을 찾아 방에도 못 들어가고 처마 밑에 꿇어앉아 용서를 빌었지만 문도 열지 않은 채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라는 말뿐이었다. 사또가 이방을 유진사에게 보내 두 형제 집안의 딱한 사정을 얘기하고 선처를 부탁했지만 호통만 듣고 돌아와 할 수 없이 감옥에 가두지 않을 수 없었다. 유진사의 주장은 살인을 한 자는 사형을 당해야 한다는 게 국법에 정해져 있으니 남을 다치게 한 자는 자신도 그만큼 다쳐야 하는 법이라며 다쳐놓은 아들의 주장과 한치도 다르지 않았다. 사또는 기가 막혔다. 두 형제를 불러 누구 화살이 말을 맞췄느냐? 라고 사또가 물으니 형이 제 화살이요. 대답하자 동생이 아니에요. 제가 쏜 화살이 빗나가서 말을 맞췄어요. 라며 형제가 울면서 서로 자기가 쐈다고 다퉜다. 사또가 말했다. 말을 마친 사람은 동헌마당에서 형틀에 묶여 떡매로 무릎이 찧어 절름발이가 될 것이야. 누구 화살에 말이 맞았느냐? 형제는 공포에 질려 대답했다. 제가 쏜 화살이에요. 아니요, 제 화살이에요. 초여름 밤 동헌 마루 아래서 어린 두 형제는 서로 부둥켜 안고 울고 있고 여태 일어난 일을 얘기하던 사또는 눈시울을 붉히며 마루가 꺼질 듯이 한숨을 토했다. 자초지종을 알게 된 암행어사는 이방에게 두 형제의 어미를 데려오라 일렀다. 새파랗게 질린 두 형제의 어미가 이방을 따라와 암행어사 앞에 단정히 앉아 흩어진 머리를 매만졌다. 암행어사가 물었다. 부인, 두 아들 중 하나는 절름발이가 되게 생겼소. 어느 아이의 화살이 말을 맞췄소? 부인은 얼굴을 무릎에 묻은 채 어깨를 들썩이더니 고개를 들고 나지막이 말했다. 동생입니다. 암행어사가 흠칫 놀라 어째서 동생이오? 하고 묻자 한참 뜸을 들인 두 형제의 어미가 말하길.
제가 낳은 아이거든요. 형제 중 맏이는 본처가 낳은 아이고 본처가 죽은 뒤 이 부인이 동생을 낳았으니 둘은 이복 형제다. 부인, 훌륭하오. 두 아들을 잘 키웠소. 암행어사도 감격에 겨워 목이 메었다. 사또는 잘 들으시오. 이 사건의 판결관은 주상께서 내려보낼 것이오. 그때까지 기다리시오. 암행어사가 한양으로 올라간 후 임금님이 보낸 판관이 내려왔다. 놀랍게도 유진사의 백형인 유판서였다. 유판서는 고향에 내려오자마자 벼락처럼 화를 내며 동생 유진사의 뺨을 철썩 후려갈기고 퍼질러 앉아 아이고 아이고 내 팔자야 하며 손바닥으로 땅을 쳤다. 임금님의 명으로 판서 자리에서 파직을 당한 것이다. 곧이어 임금님이 보낸 말 한 필에는 어린 두 형제가 사인교 가마엔 어미가 타고 한양으로 갔다. 이 진사의 삼 대 독자와 이웃 고을 유대인네 외동딸의 혼례날이 밝았다. 혼례식을 올릴 신부집이 삼십 리나 떨어져 있어 신랑은 해뜨기 전에 일찍 떠나가야 하는데 신랑이 없어졌다. 이 진사 집안이 발칵 뒤집혔다. 마당에는 신랑이 타고 갈 나귀가 온갖 치장을 한 채 마부 손에 잡혀 있고 그 뒤로 신부집에 가져갈 고리짝들이 늘어섰으며 그걸 메고 갈 하인들이 국밥을 먹고 나와 웅성거리고 있다가 집사의 명으로 이 집 도련님을 찾아 흩어졌다. 혼례식에 갈 친척과 친구들도 신랑을 찾아 동네를 샅샅이 헤맸지만 허사였다. 신랑 방에는 신랑이 입고 갈 사모관대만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이 진사는 넋이 빠진 중에도 집사를 신부 집으로 보내 사시에 치르기로 한 혼례식을 오시로 미루자는 전가를 보냈다. 유대인의 집도 술렁이기 시작했다. 거창한 혼례식을 보려고 모였던 발 디딜 틈 없는 구경꾼들 사이에서도 이상한 말들이 오갔다. 사시가 아니라 신시를 지나 땅거미가 내려앉는 유시가 돼도 신랑은 나타나지 않았다. 신랑의 행적을 좇았다. 전날 밤 왁자지껄하며 친구들과 어울려 주막에서 술을 몇 잔 마시고 나와 집 대문을 행랑아범이 열어줘 안마당을 가로질러 제 방으로 들어갔다는 것이다. 새벽같이 일어난 행랑아범이 대문의 걸쇠가 열려있는 걸 발견했다. 밤중에 신랑이 집을 나갔단 얘기다. 도대체 밤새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
삼 대 독자 열여섯 살 신랑은 이튿날 치를 혼례식을 머리에 그리며 달콤한 꿈나라로 빠져들었다. 소쩍새 울음소리만 적막을 깨는 삼라만상이 잠든 사경, 오싹한 서늘함에 신랑이 눈을 떴다. 달빛에 창호가 하얗게 발해 방 안의 사물이 구분됐다. 시퍼런 단검이 신랑의 목을 누르고 괴승의 백호친 머리가 번들거렸다. 모모 목숨만 사사 살려주십시오. 입에 수건으로 재갈이 물리고 손이 뒤로 묶인 신랑이 앞서고 괴승이 포승줄을 잡고 밤이슬을 맞으며 산속으로 산속으로 들어갔다. 돌부리에 차이고 천벙천벙 개울을 건너 동녘이 틀 무렵 폐허가 된 암자에 도착했다. 조그만 법당은 풍상에 폭삭 내려앉아 잡초만 무성하고 그 아래 세 칸짜리 요사채가 비스듬히 기울어져 있고 문짝은 떨어져 널브러졌다. 괴승이 신랑 입에 재갈을 풀어줬다. 괴승은 감회가 새로운 듯 폐허가 된 암자를 구석구석 훑어보며 어느 곳에서든 발길을 떼지 못하고 상념에 젖어 하늘을 쳐다보고 땅을 내려다보며 긴 한숨을 토했다. 스님, 돈을 원하시면 제게 말씀해주세요. 괴승은 등을 보인 채 말없이 고개를 저었다. 자당께서는 처음으로 괴승이 입을 열었다. 제 어머님 말입니까? 잘 계십니다. 괴승은 또다시 긴 한숨을 쉬었다. 스님, 제 어머니를 아세요? 스님, 여기 암자가 허물어지기 전에 이곳에 계셨어요? 신랑이 뜸을 들여 물어봐도 괴승은 등을 돌린 채 한마디 대답이 없었다. 하루해가 기울었다. 괴승은 바랑 망태 속에서 미숫가루를 꺼내 한 바루를 마시고 신랑에게도 타줬다. 요사채 아궁이에 불을 지폈다. 신랑이 한숨 자고 눈을 뜨니 바랑 망태를 베고 괴승이 입고 있던 장삼을 덮고 있었다. 괴승은 신랑 머리맡 방구석에 기댄 채 자고 있었다. 괴승이 더는 무섭지 않았다. 삼 일 만에 괴승과 헤어져 산에서 내려오며 신랑은 생각에 잠겼다. 헤어지기 전 괴승이 자신을 꼭 껴안아줬을 때 무언가 알 수 없는 따뜻함을 느꼈다. 집으로 돌아오자 유대인 댁으로부터 파혼 통보를 받은 것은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삼 대 독자가 살아서 돌아왔다며 이 진산에는 잔칫집 분위기가 됐다. 신랑은 괴승이 시키는 대로 산적들에게 납치돼 갔다가 극적으로 탈출했다고 둘러댔다. 며칠 후 몰래 안방의 어머니를 찾아 괴승이 준 꼬깃꼬깃 접어 밀봉한 쪽지를 건넸다. 어머니는 화들짝 놀랐지만 아무 말이 없었다. 이 진사의 안방마님은 그날 한숨도 못 잤다. 십육 년 전 아이를 낳게 해달라고 산신암에가 백일 기도를 올린 일이 엊그제 일처럼 생생하게 되살아났다. 산신암은 기도발이 잘 받는다고 소문나 아이 못 낳는 여인네들이 많이 찾아왔었다.
어머니가 괴승으로부터 받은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백일 기도를 하고 딸을 낳아 그 딸이 홍기가 찬 집, 유기천 대인댁, 허달초시 댁, 오진택 참사 댁, 안방마님은 오싹소름이 끼쳐 오들오들 떨었다. 천둥번개치고 장대비가 양동이로 퍼붓듯이 쏟아지는 늦은 밤, 주막집 앞 평상에서 누군가 뭐라고 내뱉는 목소리는 빗소리에 잡아먹혔다. 술장사 밥장사는 벌써 끝났소. 자다가 일어난 주모가 고함치고는 안방문을 쾅 닫았다. 열두어 살 먹은 사동이 나와서 평상 쪽으로 갔다. 한 사람이 몸도 제대로 못 가눈 채 흠뻑 젖은 평상에 퍼질러 앉아 있었다. 고주망태가 된 술꾼인 줄 알았는데 술 냄새는 나지 않았다. 가시넝쿨 속을 헤맸는지 옷은 흙투성이에 찢어졌고 삿갓은 구겨졌고 도롱이는 비에 흠뻑 젖어 삿갓에 걸려 있었다. 사동이 그를 부축하며 뒤뜰 굴뚝 옆에 붙어있는 쪽방으로 데려갔다. 내일이 장날이라 장사꾼들이 빼곡하게 새우잠을 자는 객방에는 자리가 없었을 뿐더러 흙투성이인 상태로는 발을 들이게 할 수도 없었다. 사동은 반평도 안 되는 자기 방에 그 사람을 구겨 넣었다. 호롱불 빛에 보니 그 사람은 볼품없는 노인이었다. 동창이 밝았을 때 노인이 눈을 떠보니 옷은 바짝 말라 머리맡에 개어져 있었다. 사동이 문을 열고 생긋이 웃으며 말했다. 어르신, 아궁이에 옷을 말렸으니 입으세요. 며칠 후 그날은 무신날이라 저녁 일찍 주막 문을 닫으려는데 웬 장정이 들어왔다. 주모는 바깥 나들이를 나갔고 사동 혼자 있었다. 너, 나하고 어디 좀 가야 쓰겄다. 장정이 사동의 목을 잡아끌었다. 안 돼요. 발버둥 쳤지만 덩치 큰 장정은 사동을 번쩍 들어 살인문 밖에 메어둔 말등에 태웠다. 말은 달리고 사동은 떨어질세라 장정의 허리를 껴안았다. 수십 리를 달려 고래등 같은 어느 기와집 앞에 멈췄다. 사동이 바들바들 떨면서 장정에게 이끌려 대문 안사랑방으로 갔다. 유건을 쓴 대주어른이 빙긋이 웃으며 사동의 두 손을 잡았다. 내가 누군지 알겠느냐? 그제야 대주어른을 쳐다본 사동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했다. 그날 밤 비를 맞고. 그래, 지난 봄에 쓴 어머님 묘소에 갔다가 갑자기 폭우를 만나 길을 잃고 헤매고 있었다. 여우고개 아래 너희 주막에서 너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나는 목숨을 잃을 뻔했다. 사동의 얼굴에서 두려움이 사라지고 놀라움에 벌린 입은 다물어질 줄 몰랐다. 그날 밤 비를 맞고 주저앉은 노인을 보고 붙장수일까, 가짱수일까, 아니면 비렁뱅이일까?
온갖 추측을 했는데 이런 큰 기와집 주인이라니. 대주 어른이 물었다. 너의 바람이 뭐냐? 돈을 벌어서 주막을 도로 찾는 것입니다. 원래 여우고개 아래 주막은 사동네 것이었다. 이태전 칠 년이나 누워있던 사동의 아버지가 이승을 하직하자 약값으로 쌓인 빚 때문에 주막은 저작거리 고리채 영감에게 넘어갔다. 사동의 어머니는 저작거리 국밥집 찬모로 일하게 됐고 형은 장터에서 지게꾼으로 일하고 있었다. 지금 주막집 주모는 고리채 영감의 여동생이다. 사동의 내력을 다 듣고 난 대주 어른이 물었다. 몇 년이나 돈을 모으면 그 주막을 도로 찾을 것 같으냐? 코 흘리개를 겨우 면한 사동이 손가락을 세어보며 말했다. 십 년 안에는. 대주 어른이 고개를 끄덕이고는 사동을 말에 태워 돌려보냈다. 이튿날 대주 어른이 저작거리 고리채 영감을 찾아가 주막을 사겠다고 흥정을 했다. 이미 주막이 넘어간 가격을 알고 있는데 고리채 영감은 터무니없는 값을 불렀다. 며칠 후 나루터 옆에 목수들이 모였다. 뚝딱뚝딱 석 달 후 춥지도 덥지도 않은 시월 상달에 기와집 주막이 완공됐다. 널찍한 부엌에 객방이 다섯이요. 안마당엔 평상이 세 개였다. 완공식 날 대주 어른은 땅 문서와 집 문서를 열두 살 사동에게 줬다. 사동의 어머니와 형, 그리고 동네 사람들이 흘린 눈물이 눈물바다를 이뤘다.